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십니다. 오늘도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면서 믿음으로 한 걸음 한 걸음 나아갈 때 놀라운 은혜의 역사가 우리 가운데 넘쳐나게 되어집니다. 말씀을 붙들고 살아가는 삶, 그것을 통해서 하나님의 은혜가 더욱더 임함을 우리가 깨닫게 되어집니다. 오늘 말씀은 요한복음 9장의 말씀입니다. 이제 예수님께서 길을 가실 때 날 때부터 맹인된 그 사람을 보십니다. 그리고 그 맹인에게 찾아가서 말씀하시는 것을 우리는 볼 수 있습니다. 자, 제자들이 물어봅니다. 랍비여, 이 사람이 맹인으로 난 것이 누구의 죄로 인함입니까? 자기입니까? 아니면 부모의 죄입니까? 그 보지 못하는 것이 누구의 죄인지 물어봅니다. 여러분, 누구의 죄라고 생각하실까요? 자, 예수님께서는 분명히 말씀합니다. 이 사람이나 또한 부모의 죄가 아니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하나님이 하시는 일을 나타내고자 하심이라 라고 분명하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일을 나타내기 위해서 이제 예수님께서는 어떠한 일을 하셨을까요? 자, 이제 땅에 침을 딱 뱉어서 진흙을 이겨서 그의 눈에 딱 바르십니다. 그리고 말씀하십니다. 이제 실로암에 가서 씻으라 말씀합니다. 이제 이 맹인이 가서 씻고 밝은 눈으로 오게 되어집니다. 우리 예수님을 바라볼 때 우리는 치유와 회복의 역사를 경험하게 되어집니다. 주님의 그 능력으로 인해서, 주님의 사랑으로 인해서, 주님의 은혜로 인해서 우리가 회복이 될 수 있음을 알아야 됩니다. 주님께서 말씀하실 때, 주님께서 행하셨을 때 그 일은 분명히 이루어집니다. 우리는 믿음으로 행할 수 있어야 됩니다. 가서 씻으라 했을 때 이 맹인이 믿지 않고 씻지 않았다면 어떤 일이 일어났을까요? 그 눈은 밝아지지 않았을 것입니다. 그런데 가서 이제 씻었습니다. 그럴 때 이제 밝은 눈으로 그는 다시 예수님을 만날 수 있게 되어집니다. 자, 사람들은 이 눈이 밝아진 건 이 맹인을 보고 참 이상하게 생각했습니다. 그리고 네 눈이 어떻게 떠졌느냐 물어봅니다. 이 맹인은 그대로 이야기합니다. 바로 예수라 하는 그 사람이 진흙을 이겨 내 눈에 바르고 나더러 실로암에 가서 씻으라 하기에 내가 가서 그대로 했더니 보게 되었습니다 라고 말합니다. 자, 그런데 문제는 그 진흙을 이겨서 눈을 뜨게 하는 날이었습니다. 안식일이었어요. 안식일. 안식일에는 이러한 일을 행해서는 안 되는 것이 유대인들이 생각하는 율법이었거든요. 율법을 어겼다는 그 생각을 가지니까 어떻게 됩니까? 바로 안식일법을 저촉한 예수님을 이제 붙잡으려고 계속해서 이들은 일을 꾸미는 것을 우리는 다시 한번 볼 수 있습니다. 자, 16절을 볼까요? 바리새인 중에서 어떤 사람이 말합니다. 이 사람이 안식일을 지키지 아니하니 하나님께로부터 온 자가 아니라 하며, 어떤 사람은 말하되 죄인으로서 어떻게 이러한 표적을 행하겠느냐 하여 그들 중에 분쟁이 또한 일어나게 되어집니다. 하늘로부터 왔는지 그렇지 않는지, 이 일이 하나님께서 행하는 것인지 아니면 다른 일인지 이들은 여러 가지 의견들을 낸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 맹인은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깨끗이 치유함을 받았습니다. 안식일에 치유함을 받았습니다. 자, 22절을 볼까요? 예수님께서 유대인들로 인해서 어떤 일을 당하고 있는지를 분명히 이야기합니다. 자, 이미 유대인들이 누구든지 예수를 그리스도로 시인하는 자는 출교하기로 결의를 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맹인의 부모가 두려운 마음이 생겼습니다. 무서워해서 함부로 이야기를 하지 않고 조심하는 것을 우리는 볼 수 있습니다. 맹인했던 사람을 그래서 다시 불렀습니다. 두 번째 불러서 너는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라. 이는 이 사람이 죄인인 줄 아노라. 이 맹인은 말합니다. 그가 죄인지 내가 알지 못합니다. 한 가지 아는 것은 내가 맹인으로 있다가 지금 보는 것입니다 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여러분 어떻게 생각합니까? 죄인이 치유를 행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까? 아니면 맹인이었던 자가 보게 되는 것은 어떠한 일로 볼 수 있다는 걸 생각하십니까? 예수님을 알지 못하면 계속해서 이제는 예수 그리스도에 대해서 불신하게 되고 예수 그리스도를 이제는 믿지 못하고 드디어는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히는 그 엄청난 일을 행하는 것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자, 그런데 이 맹인은 치유함을 받고 이제 온전히 이 날 때부터 보지 못하는 내가 이렇게 치료함을 받았다는 것을 분명하게 이야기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 사람이 하늘로부터 오지 아니하였으면 아무 일도 할 수 없으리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하늘로부터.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예수님을 믿고 예수님을 따르는 데 있어서 우리는 분명한 믿음이 있어야 됩니다. 믿음을 가져야 되는데 우리가 세상을 살면서 의심하는 그런 마음이 들기도 합니다. 온전한 믿음으로 살아야 되는데 그렇지 못하고 이리 흔들리고 저리 흔들리는 또한 모습을 보이기도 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온전하게 주님을 바라보면서 믿음으로 살아갈 때 하나님의 은혜의 역사가 일어나게 되어집니다. 자, 예수님께서 이제 그를 만납니다. 네가 인자를 믿느냐? 예, 주여, 그가 누구시옵니까? 내가 믿고자 하나이다. 내가 그를 보았다라고 이야기하면서 너와 말하는 자가 바로 그라라고 이야기합니다. 자, 주여 내가 믿나이다 하면서 이 맹인은 온전하게 이제 예수님을 만나고 예수님 앞에 온전히 고백합니다. 그를 구원한 예수 그리스도, 그를 온전하게 이제는 고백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우리도 주님 앞에 나와서 주님이 나를 살리시고 나의 죄를 온전하게 회복시키시고 치유하시고 이제는 우리의 삶 가운데 예수님을 만나고 완전하게 변화될 수 있다는 이 사실을 우리가 믿고 믿음으로 살아가는 오늘 하루가 되길 바랍니다. 온전하게 주님의 뜻이 무엇인지를 깨닫고 이제 다른 것을 바라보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삶을 변화시키고 우리를 구원하신 예수 그리스도, 주님과 동행하는 믿음의 삶, 회복된 삶, 치유의 삶이 되게 되기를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의 삶 가운데 믿음의 삶이 필요하다는 것.
우리를 만나신 주님을 온전하게 우리가 고백하면서 오늘 하루도 온전히 살아가며 능력 가운데 살아가며 말씀 가운데 살아가며 주님의 은혜 가운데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